최근에 그 저기 어 평양 상공에 무인기가 떠갖고 뭐 이거 했다 그러는데 지금 국방부에서는 어 그 문제에 대해서 확인해 줄 수 없다고 처음에는 이제 부정했다가 확인해 줄 수 없다고 했고 그러고 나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북한이 뭐 지금 뭐 전방에 이렇게 어떤 전쟁 준비를 해가면서 뭐 경의선, 동해선 철도도 폭파하고 뭐 이랬다고 하는데요.
네. <laughs> 예, 예. 예.
음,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글쎄요. 이게 뭐, 좀, 어, 왜 이렇게 과잉 대응들을 하는지 굉장히 신경이 날카로워, 진짜 날카로워져 있는 건지 아니면은 날카로워져 있는 듯 하는 건지 모르지만 양쪽 모두가 제가 볼 때는 별로 정상적인 대응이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그 무슨 무인기 간 것도 뭐 아직 우리 쪽에서는 한 보도를 보면은 보내긴 보냈다는 보도가 있는가 하면 확인해 줄 수 없다고 하니까 최종적으로 확인이 안 되고, 그 다음에 또 그렇게 갔다고 했을 때 뭐 한쪽에서는 또 무슨 북, 북한이 자작극이라는 얘기까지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음.
근데 어쨌든 간에 무인구, 예. 네. 그런 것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왜냐하면 그랬으면은 국방부에서 분명히 부정했을 텐데 확인해 줄 수 없다는 얘기는 안 보낸 거는 아니다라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야 우리가 모르죠.
네네.
최종 확인 안 되니까.
예, 예.
그러나, 그러나 어쨌든 간에, 어쨌든 간에 그 여러 가지 정황으로 따져보면은 당연히 보냈겠죠.
예.
왜냐하면 최근에, 최근에 서로 주거니 받거니 했으니까.
그냥 주거니를 한, 이쪽 남쪽이 먼저 했잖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요. 뭐 그렇게 했으니까 뭐.
네.
그리고 북한 무인기가 들어왔을 때도 이, 이쪽에서 뭐 제대로 대응도 못 했잖아요, 또.
그건 정찰 차원에 들어온 거고 이거는 일종의 그 전단 살포니까 일종의 심리전이거든요.
음. 뿌리로 한, 뿌리로 한 거죠.
이제 대, 대북 심리전을 해버린 거죠.
그래, 어쨌든 중요한 거는 방공망이 이 무인기 뚫렸다는 거는 그런 차원에서 군사적으로는 거의 같은 효과죠, 뭐.
그렇죠. 그건 뭐 당연히 그런 건데.
예, 그리고 뭐, 그런데 그랬을 경우에 저렇게 막 그, 저는 오히려 북한이 예전에 그 연락사무소로 그렇게 폭파한 것도 좀 쇼킹한 것이었고, 저렇게까지 과, 과, 과잉 대응을 할 필요 있나 하는, 물론 남쪽에서 그 문재인 대통령이 평양 가가지고 어, 구일구 선언까지도 하고 뭐 이렇게 군사 합의도 하고 굉장히 어, 좋은 말하자면 그 관계를 맺었는데, 그것이 그 뭡니까, 하노이 그 회담 결렬되고 난 이후로 급전직하로 그냥 뭐 문드러지면서 남북관계 졸지 경색이 돼버렸는데, 아마 북한이 기대했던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지면서 북한도 굉장히 나름대로 격분하고 충격받고 실망했을 텐데, 그런 와중에, 그런 와중에서 그래도 아, 그, 그 문제마저 그 연락사무소라든가 그다음에 나중에 그 개성공단까지도 가는 그 과정에서 그런 면에서는 저는 북한의 과잉 대응도 과잉 대응이 문제지만 문재, 문재인 대통령이 왜 그렇게밖에 대응을 못했을까?
네. 네. 충격받았죠. 네, 네. 네.
그때도 이게 여러 가지 전문가들 얘기를 들어보거나 지금 나오는 후에 그 보도들을 보면은 미국, 미국 때문에 못했다는 거 아니에요. 미국 때문에 눈치 보느라고 못했고, 그 다음에 이번에 이것도 보면은 이거 그 육일오 공동선언 때 이천 년에 그때 김대중 대통령이 가가지고 말하자면 동해선하고 경의선하고 철도 도로 연결하기로 합의하고 그 뒤에 한 이 년에 걸쳐서 한 거잖아요.
네.
근데 그거 할, 할 때까지 바로 쫙 이게 그 제대로 안 된 이유는 한 이 년 이상 시간을 끈 이유는 그 유엔사 말하자면 미국이 계속 틀었기 때문이잖아요.
음. 네.
북한의 뭐 검증단인가 하는 사람들이 군사분계선 넘어오는 것 자체에 대해서 계속 못마땅해 하고 미적미적하는 바람에 그때 그러니까 이제 국내에서 연합뉴스하고 이제 그거, 그, 그 문제 삼아가지고 보도를 했어요. 보도하고 막 여론이 그때는 남북 관계가 굉장히 조, 좋아졌는 시절이니까 왜 그런 사소한 문제 가지고 이렇게 전체 흐름을 갖다 바꾸려고 그러냐, 나는 비난들이 있으니까 미군이 물러났어요.
좋았었으니까 예.
그 전에 그 여중생 그때 무슨 그 장갑차에 깔려가지고 예, 사망한 뭐, 그 미국에 대한 약간 인식도 안 좋고 해가지고 아마 미국이 그래서 물러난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연결이 된 거잖아요.
그 궤도 차량. 네 예. 궤도 차량. 예예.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때도 그렇고 유엔사 내지는 미국은 남북관계가 그렇게 호전되는 걸 바라지 않는 거예요. 그건 결과, 결과적으로 보면은.
당연하죠.
그 이번에, 이번에 이것도 보면은 그런 표현이 있잖아요.
음.
유엔이, 유엔사나 미국이 그렇게 바라던 바를 미국은 손도 안 대고 한국 남북한이 서로 티격태격 하다가 북한이 자진해서 폭파하는 바람에 완전히 손석지한 거라고, 유엔사하고. 그건 결과적으로 봐도 어리석고.
그러니까 이건 정치적인 문제가 좀 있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무인기를 보내 갖고 보냈다는 건 아직 확인되지 않았지만 안 보냈다는 건 아니라는 게 아직 확인된 건데 만약 갔다는 걸 전제로 한다면은 그 무인기가 잠시 정찰하고 돌아오는 게 아니라 거기서 인제 전단을 뿌렸다 이런 얘기들은 뭔가 이미 어 긴장이 업될 거라는 걸 다 알고 시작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알고 시작한 거죠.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뭔가 노리고는 게 있겠지 않겠습니까? 지금 예 정치적으로.
어, 그렇겠죠, 당연히. 당연히 그러겠죠.
예.
아니, 뭐, 이쪽 기본 자세는 그런 것 같아요. 우리 뭐, 우리가 이야기 안 해도 뭐, 우리 보수 우파라고 할까, 이쪽 세력의 기본 자세는 북한을 나, 남쪽 주도로 통일하는 일종의 흡수 통일인데요. 흡수 통일이라는 건 어떻게 해서든 북, 북한 내부 내정을 교란시켜가지고 음, 문제를 만들어내는 거죠. 그게 일종의 하나의 전략이기도 하고.
네네.
그런 연장선상에서 본다면 당연히 그런 쪽으로 의심할 수밖에 없고, 또 그 전에 서로 풍선 날리기 하면서 이쪽에서 그 물론 그 주체는 그 탈북민이 많았지만 뭐 무수히 날려 보냈잖아요. 근데 북, 예, 이제 북한이 그렇죠.
예 여기서 많이 보내니까 저 문제가 생긴 게 아닌가 합니까?
북한이 그에 대해서 계속 계속 경고를 보냈잖아요.
경고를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예 뭔가 문제가 있다는 거잖아요.
미사일도 쏘고 그냥 있지 않겠다고 계속 얘기를 했는데도 보냈잖아요.
네. 보냈다는 거는 뭔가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요 시점에서 보면 윤석열 정권 내에서의 이런 대북 정책을 보면은 음. 이게 단순히 그냥 뭐 이렇게 뭐 전단 날린 게 아니라 이게 뭐 평양 상공 특히 노동당 청사 위에서까지 날렸다는 거는 상대국 상대방의 아주 특히 적대적 상대방의 아주 그 좀 어, 폐부를 자극하겠다는 소리인데 이런 데는 뭔가 지금의 국내 정치적 상황과 연결돼 있는 게 아닌가.
최악의 경우는 그렇게 볼 수 있죠. 최악의 경우는 이건 그 말하자면은 음, 국지전이나 아니면 전쟁 상황으로까지 가는 것이 어떤 특정 정치 세력에게 유리한 상황이 될 수 있다는 그런 계산을 했을 수도 있고요.
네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네네.
근데 뭐 그러지 않기를 바라긴 하지만.
예. 아이, 그 바라십니까?
<laughs>
<laughs> 그 사람들이 그렇게까지 국가를 생각하고 국민을 생각하는 사람이라고.
네, 근데 나는 그 사람들이 그렇게 배짱이 좋을까?
아, 예.
이건 조금 시체말로.
아, 근데 요새 군이 너무 주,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아, 그게요.
이 윤석열 정부 보면요.
그래서 뭐 걱정스럽긴 하지만,
예, 그 국회에서 하는 행동을 보십시오. 이게 좀 안 아무 일도 이루, 이루 말할 수가 없거든요.
음, 그거야 뭐, 거의 이제 그런 인사를 썼으니까 거기 가서 미적대다가는 불호령이 떨어지겠죠. 그리고 출세도 지장이, 승진에도 지장이 있으니까 당연히 뭐 그런 제스처를 취할 텐데, 그러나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예. 네, 승진의 지장이 있고
저기 예전에 김영삼 대통령 시절에 하나회 해산하고 뭐 어쨌든 그 뒤에 또 무슨 잔주 세력이 있을지 모르지만, 그리고 두 대통령이 어쨌든 음 실형을 받고 그 이후로 대한민국에서 군대를 움직여서 권력을 어떻게 하겠다. 이건 굉장히 위험한 일이고 엄청난 도박이죠.
굉장히 위험한 일이지만, 네.
그건 그 국가를 위해서도 굉장히 큰 도박이고 위험할 뿐만 아니라 그 개인을 위해서도. 제가 지금 배짱을 얘기한 이유는 글쎄 우리나라 군부 중에서 그걸 자기 목숨을 걸고 혹은 자기 가문을 걸고 정말 결행할 그게 있을까?
음, 도박. 어, 그거는 모르는 문제들인 게요.
모르죠.
왜냐하면 군인, 군인들의 존재, 정체성, 존재 확인은 결국은 어떤 안보 위기 상황에서 드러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예, 물론이죠.
예, 지금 군인들이 제일 어, 두려워하는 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전쟁일까요? 아니에요. 도, 구조조정입니다.
전쟁은 뭐, 저,
구조조정. 지금 우리나라 어, 육군에만 해도 장군이 어, 미군보다 조금 적은 정도로 있습니다. 이게 전두환, 뭐 박정희 이때 이제 군인들을 한쪽으로는 이제 굉장히 어, 통제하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이제 당근이죠. 그래서 별을 많이 달아줘 갖고 미군 장군이 제가 알기로 한 사백십 명 좀 넘는 거로 알고 있는데 우리나라 육군에만 장군이 한 삼백육십 명 정도. 정확히는 제가 어, 모르겠습니다.
예,
그 정도거든요. 근데 양쪽 군의 그 미군과 한국군의 그 어떤 전력 차이 그리고 이런 걸 보면 병력 차이를 봐도 그 장군님들이 너무 많거든요. 그거 괜찮죠.
예,
그 저기 계속 그러고 장군만 하면서 군대 하라고 하면 저도 지금 군대 갈 것 같아요. <laughs> 그런데 결 그런 말이 있습니다. 외교에서 그, 어, 이 정치인이 군인을 통, 군, 군을 통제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평화를 계속 유지하는 방법이다 하는 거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 군인들 요즘 보면은 다는 아니지만은 이 군 수뇌부들 중에 일부를 보면요, 자신들의 그 정체성 확인을 위해서 뭐 거의 그 자기 계파 보스처럼 구, 그 대통령한테도 거의 들이받는 수준이에요. 이렇게 본다면 평소에 어, 이 사람들의 그 어떤 심리 구조를 봤을 때 이를 예, 저지르지 않을 거라고는 예, 장담 못하죠.
뭐 저도 동의합니다. 장담 못하죠. 지금 뭐 우리가 저번에 다뤘듯이 태국 같은 예를 보면은 군인들이 사실은 그 국가를 망치는 건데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죠.
예, 뭐 네네.
그렇지만 저는 한편으로는 또 좀 믿는 구석이 있긴 합니다. 우리가 어쨌든 태국이나 일본하고 달리 우리가 이 민주화를 쟁취하는 과정에 있어서 시민들의 힘이란 걸 우리가 여러 번 확인했고, 어, 그, 그리고 결국은 대통령들 감옥에까지 보내기, 보내기로 했는데, 말하자면 한국의 민주주의라는 게 그저 주어진 게 아니고 적어도 육십 년대 이후부터는 우리나라 민중이라고 그럴까, 일반 유권자들이 그걸 쟁취하는 부분이 강하기 때문에 그걸 두려워하지 않고 섣불리 군대를 동원한다거나,
음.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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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데타요? 아, 그 말씀은 아니고, 그 말씀 아니고 군대가 어떤 정권의 특별한 위임을 받아서 뭔가 이 남북 관계를 비롯해서 한반도 문제 또 그 국내 뭔가의 안보적 위기를 생산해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거 고민하는 거죠.
예, 음, 그건 아니고요. 음. 영향력, 북풍 차원에서 말이죠. 맞죠. 아, 그 정도는 뭐 맞습니다.
아, 군부 쿠데타, 군부 쿠데타는 휴대폰 때문에 안 된대. 저번에 어떤 장구 군 육군 소장 그 예편하신 분이 그랬어요. 예전하고 달리 첫째는 휴대폰이 있고 두 번째는 길이 막힌대요. 전방에서 뒤로 길이 막히고 두 번째 동네 사람들이 다 휴대폰으로 신고를 하게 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그만 아, 쿠데타 말씀이 아니라 무언가 지금 예 그런 식의 그 어떤 안보 위기 그리고 경색된 정국 상황을 만들 수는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저도 우려가 있다는 말씀이 지금 하는 모습 보면 그렇습니다.
뭐 그 정도는 충분히 알겠죠. 음, 그렇죠. 예, 예.
공, 네.
저번에 그 지적하셨듯이 그 문민 통제라는 것도 지금 이루어지지 않고 있으니까, 예.
안고 있고요. 국, 국, 국민의 그 대표기관 앞에서 아주 그냥 윽박지르는 수준으로 지금 가고 있거든요. 저거는 그 국, 저 어떤 정치적 통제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근데 말이 있잖아요. 육이오가 없었으면 오일육이 있을 수 없다고. 예. 결국 육이오 때 군의 힘이 강해졌고 그래서 오일육이 생겼고 또, 또 오일팔이 생겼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근데 점점 이제 문민통제가 강화되는데 왜 이렇게 여러 번 민주정부가 들어왔는데도 국-, 그 문민통제를 해야 될 그 국방부 장관이 계속 군에서 저렇게 나오는지 모르겠거든요.
저는, 저는 뭐 이렇게 단정적으로 얘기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건 미국 때문이라고 봅니다, 저는.
네네. 아, 그렇습니까?
그렇죠.
음. 음, 음.
아니, 그 조성열 박사도 얘기했지만 독도 문제에 있어서도 제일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전시작전 통제권을 미군이 갖고 있다는 거예요.
네네. 미군이 갖고 있다. 음.
아니, 이런 말이 됩니까? 그리고 그 외국 군대가 수도 한복판에 이렇게 진을 치고 있고 작전 통제권도 갖고 있고, 그러면은 당연히 그 저번에 또 얘기했듯이 이, 이 올, 올 말에 미일 그 군지 통합을 하거든요.
네네. 네네. 진을 치고 있고. 네. 네네.
그 일본은 통합군 사령부 만들고 주일 미군은 약간 독자적인 작전권을 가지는 어떤 작전 사령부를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하와이 예 거기서 예 다 작전사령부 만들죠. 예.
우리도 지금 전시, 전시작, 전시사령부를 만들었거든요.
거기 포함시 네네.
또 세계를 이렇게 같은 차원에서 그걸 지휘하고 통합하는 데 있어서는 그, 어, 문민보다는 군, 군인들 움직이기가 훨씬 좋잖아요.
네.
명령 지휘체계에서.
좋긴 하죠. 아 또 정확한 지적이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한국은 사실은 문민적, 미군은 내가 볼 때는 문민 통치 바라지 않아요. 내가 볼 때는.
음.
예.
예 미국은 그렇겠죠. 미국은 뭐 남미에서도 그랬지만은 한국이 아주 예외적인 경우죠.
그렇죠. 그러니까요.
정 저기 남미에서 보면 어떻게라도 그 자신들의 입맛에 맞는 정권을 이렇게 다시 셋업하려고 하는 거니까 그렇게 한국에서도 계속 시도를 했는데 인제 어 전두환 이후에 인제 어 국민의 어떤 힘으로 지금 이렇게 국민의 힘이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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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죠.
<laughs> 국민의 힘, 국민의 힘입니다.
국민의힘이죠. <laughs> 국민의힘.
국민의 힘으로 지금 국민의 네 국힘당 말 국민의 힘 정말 그 어떤 국민의 뜻으로 여기까지 민주화를 이뤘지 않습니까?
국힘당 말고. <laughs> 아, 예.
그런 면들은 근데 하여튼 고런 측면들이 빨리 좀 어 정상화돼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국민들을 어 힘으로 어 문민 통제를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데 어 국방장관이 거꾸로 그 군을 대변하는 지금 황당한 일이 그건 마찬가지죠.
맞습니다.
뭐 지금 법무장관이 검찰 출신 아닙니까?
그래요.
말도 안 되는 소리가 지금 있는 거거든요. 이 전 전 저 이 저 민정수석하고 저 법무장관은 그 검찰에서 나가면 안 돼요. 검찰을 통제하는 역할이 법무장관인데 그 사 그 사람이 검찰 검찰의 입장에서 대통령부터 그러네요.
그러게요. 뭐 대통령부터 그러니 뭐.
예. 그래서 하여튼 참 안타까운 문제들이 계속되고 있고요. 이와 함께 지금 보니까 젤렌스키 말에 의하면은 북한군이 일만 만 명 정도가 지금 파병을 한다는데 이거 말이 됩니까 그게?
또 막 지금 확인된 게 하나도 없어요.
네.
만 명설이 있고 삼천 명이 저 블라디보스토크 근처에서 훈련받고 있다는 얘기도 있고, 그 다음에 저게 이것도 확인된 건 아닌데요.
네. 아니 확 확인 확인을 떠나서 <laughs> 이게 추측 가능한 그 시나리오입니까?
그게 지난, 지난 팔월입니까? 어때 그 뭡니까? 그 저 그 러시아 군 우크라이나에 있는 도네츠크 그 점령지에서 그 우크라이나 군이 드론인가 폭탄 투하해가지고 사람들이 죽었는데 그게 북한군으로 보이는 북한 장교 여섯 명이 죽었다는 보도가 나왔어요.
네. 보도가 나왔어. 예 보이는 예.
그래서 이제 그게 일종의 어떤 그런 주장들이 신빙성을 더해주고 있는 건데, 근데 그 보도한 게 우크라이나 매체예요.
예.
그래서 어느 것 하나 완전히 마지막까지 확인된 건 없습니다.
아 근데 없다.
근데 이제 북한하고 지금 북한이 저 러시아 쪽에 포탄하고 이게 제공하고 대신에 뭐 원유라든가 자원을 얻는다는 그래서 밀약 관계가 있다는 의심들이 많고 서방에서도 계속 그걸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 와중에 지금 그 사건이 터지니까 그걸 모두 다 그쪽 혐의로 북한이 갔을 거다.
예예예. 네.
북한이 하고 있다. 북한 장교도 이런 식으로 이제 거의 단정하다시피 하잖아요.
네.
저는 제가 볼 때는 아직 하나 또 확인된 것도 없고 북한이 그렇다고 그렇다라고 시인한 적도 없고.
아, 만 음. 만 명이 그 뭐 예를 들어서 그렇다 하더라도 구-, 군사고문단 정도가 아니라 실제 병력이 투입된다는 건 그 전쟁에 직접 개입을 한다는 소리인데 그러면은 지금 이거 뭐 걷잡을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거든요.
그렇죠.
지금 대리전에서 북한이 이제 드디어 이제 링으로 올라온다는 소리인데 이게 가능한 시나리오인지 저는 좀 받아들일 그러니까요.
그럼요. 난 북한이 그걸 받아들일 리도 없고, 예, 예. 아, 그 사람이 그 목숨이 그 엄청나게 달리는데 젊은 사람들.
목숨뿐만 아니라 지금 그, 그 모든 이런 정세 과정 속에서 그리고 저 젤렌스키 참
아, 그러니까요. 아니, 그리고 아니 남의 전쟁에 왜 그 가서 예전에 예전에 우리가 우리 우리 역사에서도 오점에 있잖아요.
네.
베트남 파, 파병.
아, 그렇죠. 그건 한번 제가 말씀을 나누고 싶어요.
그, 예, 거기 가서 뭐 거의 우리도 한 젊은 사람들 한 오천 명이 죽고 뭐 총 뭐 연 인원 인원 지금 오십만이 파-, 파병됐다고 그러는데, 예.
언제 한번. 네. 오만 뭐 오천 명, 예. 파병됐죠. 예.
그리고 지금까지도 베트남 사람들이 음, 물론 이제 양국 간의 관계가 많이 좋아지긴 했지만 아직도 그 작가들이나 역사가들 중에는 그 용납 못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음. 아, 그럼요. 좀 만날 때마다 사과합니다. 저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laughs> 우리 정부가 흔쾌히 그 사실을 인정하고 지금 한, 제대로 배상하지도 않잖아요.
만날 때마다. <laughs> 네. 네네.
저번에 재판에서 그 배상하라고 나온데도 우리 정부는 그거 안 하겠다고 그러고 그런 역사가 있는데 북한이 그게 한다고 섣불리 그렇게 얘기하기도 어렵고 그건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네네. 네. 맞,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게 북한이 정말 갔다면은 다시 봐야 되겠지만 거기 뭐 그게 지금 그, 그 반대급부로 이걸 어, 우리 간간히 얘기해왔지만 한국 남북한이 어떤 면에서는 우크라이나 전쟁 자체에 우리가 깊숙이 개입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의심이 계속 있어 왔잖아요.
맞습니다. 네네. 뭐 조심해야 됩니다. 큰일 납니다. 예.
예.
베트남 전쟁 때도 그랬고 베트남 전쟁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 참전한 분들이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당시에 뭐 스무 살 나이에 가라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뭐 그, 그게 가는 게 애국이라고 생각하고 간 분들도 있는데 그 이제 그 어떤 이, 이, 그 시대의 정책 결정 음, 자들의 문제를 얘기하는 거지.
아, 그렇죠. 그럼 가라고 하니 가야죠. 어. 그럼요. 그럼요. 그렇죠. 네.
뭐 거기 가, 가서 어, 참 얼마나 공포에 시달리셨겠어요.
그렇죠.
그분들을 그러는 거예요.
아, 그들, 그들이 뭐 무슨 죄가 있겠어요.
왜냐면 저, 저 젤렌스키 못 믿습니다.
예.
전 못 믿고요.
예, 예.
네, 저, 저 이상한 사람이에요.
젤렌스키는 지금 뭐 정치 상황도 지금 별로 좋지 않고, 예.
<laughs> 네네. 그래서 어, 역사를 보면 그 인조 때 왜 이괄의 난이 있지 않았습니까?
예.
이괄의 난 당시의 기록을 보면 정말 어떻게 양쪽이 저렇게 다 다른 생각을 하고 있을까?
음.
양쪽 다 명분이 분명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나왔던 이괄이나 막았던 정충신이나 정말 사, 나는 충신이고 저쪽이 어, 역적이라고 하는데 양쪽 얘기 들어보면 다 일리가 있어요.
예, 예. 예, 예.
그런데 결국은 이괄의 난 때문에 평안도 지역의 방위선이 무너지면서 나름대로 청해 침략을 예측하고 대비했던 모든 병력과 그 다음에 방어선이 무너지고 청태종의 침략을 너무 쉽게 우리가 용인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지금 이게 기시감이 있는데 이게 지금 이게 저 되풀이 되는지 아닌, 되는 게 아닌지 참 걱정을 해서.
맞습니다. 걱정됩니다. 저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저기 공주 공주산성에 갔다 왔는데 공산성에 갔다 왔는데 공산성이 바로 여관란 때 인조가 그쪽으로 피신했어요.
네네. 그러셨어. 예예. 네.
한 뭐 며칠 있었다 있었다 그랬는데 특히 광해군 이후에 그 저 대청 정책이라든가 뭐 대맹 정책에 있어서 정말 뭐 그 광해군이 개인적으로 인간적으로 어떤 그 뭐 실수를 하고 잘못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대외 정책이 있었을 만큼은 인조는 정말 형편없는 정책이었잖아요.
아, 네. 네. 네.
예.
하여튼 요 문제를 보고 볼 때 참, 아, 인간사가 이런 거구나. 그런데 참 이괄의 난이 결국은 어, 이제 병자호란 때의 그런 어, 국가적 수치로 연결되는 그 이런 어, cause and effect가 있더라고요.
조금 더 그 말씀을 조금 더 해보시죠. 이게 지금 지금 상황하고 지금 <laughs>
아유, 근데 상황은 뭐 그런데 여기 지금 조금 아까 올린 게 끝나려고 지금 연락이 왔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아무튼 사실 에디터님께서는 또 역사를 전공하셔갖고 이 문제를 가지고 제가 한번 좋은 말씀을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뭐 예. 야, 아, 예.
하여튼 오늘 저기 우리 앞에 닥친 중요한 문제, 저 외교적 현안을 가지고 말씀을 나, 어, 한번 나눠봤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 다시 만나 뵙고 또 한 주 동안 있었던 중요한 외교 현안과 글로벌 이슈에 대해서 음, 좋은 말씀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